화니. 안녕, 화니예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무려 스무 번째 염색 시간입니다. 와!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신 네, 염색 시간인데요. 이 염색을 할 때가 돼가지고 어, 무슨 색을 하지, 무슨 색을, 무슨 색을, 무슨 색을 하지 고민하다가 남색이 굉장히 하고 싶게 됐습니다. 근데 시중에 나오는 블루톤의 염색 같은 경우는 뭔가 제 마음에 이렇게 쏙 하고 들지가 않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떤 색으로 염색을 해야지 내가 원하는 남색을 만들 수 있을까? 하고 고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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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했는데 어머나! 전혀 예상치 못했던 프레쉬라이트의 슈가애쉬, 요 색깔이 탈색모에다가 염색을 할 경우 처음에 이 남색빛과 이렇게 되게 오묘한 뭔가 이런 블루블랙 같으면서도 뭔가 그렇게 그렇게 한 그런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염색약으로 오늘은 염색을 해볼까 합니다. 와우! 일단 염색을 하기에 앞서서 오늘의 준비물인 이 슈가 애쉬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가 애쉬의 통 부분을 보면 모든 염색약에 똑같겠지만 이런 식으로 흑발일 경우에 어떤 식으로 되고 탈색모일 경우에 어떤 식으로 색이 나옵니다 하고 가이드 색상표가 있어요. 이 색상표를 봤을 때는 탈색모의 경우는 지금 애쉬 그레이 비슷한 톤의 느낌이 난다고 나와 있는데, 제가 알아봤을 때는 어마무시하게 빠진 탈색모에는 남색빛이 오묘하게 팍 하고 막 이렇게 막 하여튼 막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막 팍 그런 색깔, 네, 그런 어마무시한 색깔, 그런 색깔이 나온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어... 확인해보죠. 확인! <laughs> 뭐지? 뭐지? 바보 같아서. 염색 시작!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이 슈가애쉬 요 친구만 있으면 됩니다. 왜냐면 요 통 안에 모든 게 들어있거든요. 이 통을 까면 뚜껑, 이제, 일제, 비닐, 장갑, 트리트먼트, 설명서, 일본 설명서, 이런 식으로 요 통 안에 모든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고로 다른 거를 뭐 딱히 이렇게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요. 근데 조금 비싸요. 돈을 준비하셔야 돼요. 염색을 시작하지요. 가운을 쓰고 장갑을 껴줍니다. 그리고 이 이제통 뚜껑을 따고 거기 안에 이 일제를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아까 있었던 이 퍼프 뚜껑을 꽉꽉 닫아줍니다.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리다 보면 굉장히 짜증나서 염색약을 던지고 싶을 때쯤에 멈춰주신 다음 염색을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와우! 일단 안경을 벗고 머리에다가 샴푸칠을 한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 짜다 보면 이게 발사가 많이 돼가지고 땅바닥에 다 흘러서 엄마한테 맴매 맞을 수도 있으니까 네, 이렇게 숙여서 짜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역시 우리 프레쉬라이트 냄새는 네, 변치 않네요. 이렇게 바르는 모습만 보면 굉장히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빨리 감기 기술이죠. 빨리 감기! 따따따따따따따따. 아이고 씨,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다 이제. 그 나이가 이제 스물일곱인데 뜨뜨뜨뜨뜨뜨뜨 이런 거 하고 있고 이제 따따따로 바꿔야겠다. 따따따따! 재밌어. 염색약을 다 발랐는데 내 먹색의 느낌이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좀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진짜 내가 원했던 그 남색, 그 뭔가 이렇게 하여튼 굉장히 멋있는 색, 그 색깔 나올 것 같은데? 그럼 다 발랐으니까 이 상태에서 삼십 분가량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냥 기다리기 좀 그러니까 네, 그분을 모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염색신님, 지금 최근 며칠간 저를 버리셨지요. 여러분, 시간이 약 이십 분 정도 흘렀는데 제 머리에서 먹물이 흐르고 있어가지고 얼른 머리를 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색깔은 그냥 흑발인데요? 얼른 머리를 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자! 여러분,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이제 같이 색을 확인해보죠. 짜잔! 무슨 색이죠? 이게 남색인데 보라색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남색인데 보라색인 굉장히 오묘한 내가 원했던 그 색? 완전 이쁜 색? 이뻐요. 제가 원래 이렇게 저음으로 말하지 않지. 아, 이뻐요. 정말 이뻐요. 막 이렇게 막 진지하게 말하는 사람이 아닌데 진지하게 이뻐요. 정말로. 마음에 들어. 좋아. 진짜 예뻐. 가까이서 보면 이게 조명 따라서 조금 조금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나오는데 지금까지는 마음에 듭니다.
머리를 감아보죠. 아, 머리를 감으면 안 되지. 머리를 말려보죠.
색깔 진짜 예뻐요. 와, 남색인데 살짝 보라색이 돌고 뭔가 이렇게 청바지스러운 굉장히 찐청스러운 그런 느낌? 진짜 예뻐. 어머, 그러니까 진짜 내가 원했던 색이야. 완전. 물론 염색통에 있는 색깔과 전혀 다른 색이 나오긴 했지만 하여튼간에 이쁘면 됩니다. 네, 이쁘면 장땡이에요. 어, 나 오늘 사진 찍어야겠다. 간만에 셀카 좀 찍어야겠어. 이거 오늘 오늘 완전 잘생겼는데? 네, 그럼 여러분 이쯤으로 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차고 재미나고 생생정보통 같으면서 아주 창의적이고 교육적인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털이 다 빠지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염색을 해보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슈, 빠숑!